안녕하세요. 청주프라임병원 정형외과 이상호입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최근 많이 시행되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양방향 내시경 허리 수술입니다. 이 수술은 작은 절개를 두 군데 만들어 한쪽에는 내시경 카메라를, 다른 쪽에는 수술 기구를 넣어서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장점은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넓은 시야로 병변을 확인하면서 기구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디스크나 협착 부위를 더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성입니다. 신경과 혈관을 직접 보면서 작업할 수 있어 불필요한 손상을 줄일 수 있고 합병증 위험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 속도입니다. 절개가 작고 근육 손상이 적어서 환자분들이 수술 후 빠르게 보행할 수 있고 짧은 입원 기간으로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절개가 두 개 필요하기 때문에 단방향 수술보다는 접근 부위가 조금 더 넓습니다. 또한 장비와 술기가 복잡해 집도의의 경험과 숙련도가 결과에 큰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양방향 내시경 허리 수술은 넓은 시야, 정밀한 안정성, 빠른 회복이라는 장점을 가진 최신 수술법입니다. 다만 모든 환자에게 맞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한 검사를 통해 본인에게 적합한 수술 방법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허리 통증으로 삶의 질이 떨어지고 계시다면 이제는 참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청주프라임병원 정형외과 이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